꺼내준다잉.
그만 타. 먹어, 얼른.
아직 덜 익진 않았고 아빠.
자꾸 뒤집으래.
응, 뒤집으래 한다고.
엄마 젓가락 하나 더 줄까? 아니야, 이제 안 해. 아유, 이거 덜 익었는데 그거 하면 어떡해?
언니가 자르기로 했었지?
더 잘라야 돼.
정말 자주 뒤집군. 그 중앙은 이제 뭐 되겠다.
자주 뒤집으면 고기가 익나?
꺼내주고 있잖여.
아,
대리가 좋아하겠네. 길게 찍고 다리.
나 내놔버려, 고기를. 나영아, 날이면 안 돼, 안 돼.
안 돼?
응. 흘려갖고 왔네. 이거 다 타잖아.
아, 앞접시 좀 주세요. 와.
누구야, 비밀 사람.
왜 이렇게 먹어?
응?
왜 이렇게 했어, 이거?
그래는 금방 계속 뒤집어야 하잖아.
감사합니다.
그래. 그래, 됐어.
야, 뭐야?
고추. 고추.
짜증나.
아빠 밥. 언니 밥? 밥 공기. 엄마는? 응? 밥? 밥 공기 밥 두 개만 주세요. 왜? 언니가 말한 부분이 빨간데. 아, 뜨거워.
피 흘리고.
머리카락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 그 고기 그 어떻게 양념, 상어,
음.
머리카락 같은.
언니는 어때?
고추장 한번 먹어보고.
응. 다 먹고.
저쪽으로.
국은 여기에. 밥은 여기 하나, 저기 하나 주세요.
양념 빨리 해. 양념 한
저희 고추장 양념구이 뭐 드십니까?
어?
고추장 양념구이.
삼 인분만 해. 삼 인분.
삼 인분? 삼 인분 고추장 양념구이 주세요.
이걸 피해? 아, 그래. 어? 내가 잠깐만. 네,
여기 안 돼.
저것도 갖고 가.
여기 여기.
엄마.
뭐 이렇게 이렇게.
얘는 삼겹살 아니야? <laughs> 고기가 맛있어.
냉면 갖고 와. <laughs> 냉면 먹어야 되겠다.
언니가 줘. 엄마, 엄마는 뭐 식초, 겨자 이런 거 안 넣잖아.
너 아니 잘라. 응?
식초, 겨자 이런 거 안 넣잖아.
어.
나도 안 넣어도 돼.
너 근데
안 넣어도 된다고. 넣어도 되고. 난 한번. 아빠 줄까? 조금씩. 언니 줄까? 조금?
아, 그래?
누구야? <laughs> 미친 사람 누구야?
엄마 먼저 줘야지. 그래도.
뭐지?
나? 여기 사람 맞어, 저기.
왜? 여자가. 말이 좀
외국 사람 아이가.
근데 외국 사람.
아, 여기 사람이라는 줄 알았어.
진짜 여기 사람은 뭐야?
아, 열무구나. 냉면.
또 먹어? 그냥 안 먹었어.
매울까?
아니야, 이건 안 매운 고추야.
어떻게 알아? 양 보면 안 돼.
아, 애기 고추.
청양고추도 애기 고추 약간.
왜 그냥 아빠 뒤집어야 된다. <laughs> 아무도 신경 안 써.
이거 하는 중.
그나마 자기가 자신 있는 정도. 응.
어, 양념이잖아. 양념부터 달라. 양념이 잘 타잖아.
저 저기.
아빠 맛만 봐봐.
엄마 표정. 엄마 카레도 막. 아이고.
딴 사람 나오면 안 돼.
아, 가려.
그래?
얼굴 가려.
가리는 거 없어.
어떻게 아빠가 다 가리잖아.
아빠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다?
몰라.
왜?
왜요?
못 본 사람이 또 이쁘게 그리네.
응?
아, 그래?
사장님이십니까? 아니면 저, 저가 사장님? 누가 사장님이야?
왜요?
너 영업한 지는 오래됐어요?
응?
영업한 지는 오래?
저요? 한 십오 년 됐어요.
십오 년이요? 십오 년 근무하면서 이 노하우, 노하우는 없습니까?
뭐 어떤 노하우?
이 영업 장사하는 그 노하우.
왜요? 왜요?
난 들어올 때부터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
뭐, 뭐요? 어떤 점이에요?
예?
어떤 점이?
아니, 손님이 들어오는데 인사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
아, 제가 인사 안 했나 보다.
예?
제가 어디 잠깐 갔다 왔어요.
거, 거기다 대고 들어와가 음식 하는데, 이거 뭐 불판, 이거 다 타가, 고기는 다 시커먼 타고, 어?
음,
그거는 뒤집으라 했잖아.
아이고, 저, 가지고
아, 이게 뒤집은데 불이 세면은 무슨 조치를 해주는 것이 맞아.
아, 음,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어? 불이 세면은 조치를 해주는 게 맞다고.
음, 음,
그런데 사람 거기서 불은 세갖고 했는데 고기가 또 얹어놓고 뒤집으라고 해놓으면 고기 그게 건져내냐고.
음, 이제 열을 드시면 안 돼.
어?
아이고, 죄송해요.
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지. 지금 내 손이 간 것은 이것하고 이 고추 이것밖에 안 먹었거든요. 이거하고.
왜 더덕을 안 드셨어, 더덕을?
어? 그런데 이건 잡아서 손이 안 가지고, 이건 싱거워서 손이 안 가지고.
아, 그래요?
그래서 내가 십오 년 동안 근무 이거 식당 운영을 하면서 이 식당에 운영하는 영업 비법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, 이 말이죠.
어, 아, 음.
그러면 그동안에 손님을 받아봤으면은 손님이,
아, 아, 이거 싱거워요? 음식 제가 다 하는데, 간도 안 보고 하는데.
그래, 손님이 십오 년 동안 하다 보면은 그 전혀 모르는 사람이 와서 먹을 수도
엄마, 익은 걸까? 더 구울까?
아니, 저기는 이제 외국
있고,
익은 걸까?
사람인데.
어, 외, 외집 사람이 와서 먹을 수도 있고, 요 주변에 아, 가까운 지인들이 와서 먹을 수도 있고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그럼 십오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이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었을 거라, 이 말이죠.
음, 음, 그렇죠.
그러면 아까 내 사장님한테 내가 이 된장찌개를 어떤 식으로 끓이냐고 내가 보니까 큰 통에 꽂아놓고 끓인다요.
음, 음,
그러면 이 한 그릇 끓이는 데에 된장이 얼마큼 들어가고 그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닙니까?
음, 음.
어? 만약에 퍼다가 끓인 게 아니고.
네.
짜다가 먹다가 내가
아, 짜요? 된장이 많이 짜요? 또 이 시골 사람들은 또 짠 걸 좋아하셔갖고.
나 그래 이게 집된장이 솔직히 짜요.
응. 네, 맞아요.
에? 이게 지-, 보니까 집된장 같아.
네, 저희 집된장입니다.
집된장, 집된장을 하면은 예를 들어 집된장 이만큼 넣으면은 짜면은 이게 음식을 먹고 이 나갈 때 빈 그릇 갖고 나갈 때 보면 알잖아요. 사람들 손이 얼마큼 가고 안 가고 짜 그거 그 십오 년 동안 이게 노하우가 있었을 건데.
음, 음, 네. 어, 이게 물도 안 붓구나, 또.
그래 처음에 뜨거워가지고 내가 몰랐어.
어,
내 손가락 딱 뜯어보니까 짜가 동체 손이 안 가진 거야. 근데 내가 얘기를 하니까 새로, 새로 끼워온 건데.
그래도 짜요.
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 식당 운영하는데 이 노하우가 없냐.
아유, 예, 죄송해요.
지금 그 얘기입니다, 지금.
죄송합니다. 뭐, 음료수 한 잔 드릴게. 음료수 한 잔 드릴게.
이렇게 합시오. 이 사람 듣는 그게 가, 그, 그게 엄청난 그 효과가 있거든.
아, 그래요? 음, 그, 예. 그렇죠.
좀 덜 익은 것 같아.
근데 두 분이,
덜 익었어요?
그래서.
두 분이 와가지고 이 고기 하면서도 고기 타는 그거, 그것만 이렇게 뒤끌 딱 뿌였지 말 한마디가 없어.
된, 되는 말을 해.
응?
가만히 하세요.
그래 내가 지금 영상을 켜놓은 게 내가 웬만한 그 가가지고 이런 말 잘 안 해요. 안 하고 내가 영상에다가 아 어디 가게 맛있더라 맛없더라 그 소리는 해도 대놓고는 이러지는 않거든요.
음, 음, 아, 아, 아,
근데 들어올 때부터 이제 솔직히 기분은 솔직히 안, 기분은 안 좋았어.
그렇지.
근데 그게 이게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점점 기분이 이제 점점 나빠진 거지. 근데 고기를, 고기를 구워놓고 나가면서 말이라도 막 그래, 그렇죠.
크세요. 음, 음료수 한잔 잡숴. 맛있게 드세요. 안 그래도? 음,
그러고 하면 아, 아, 예, 수고했습니다.
네.
이렇게 나오는 거거든.
그렇지.
근데 말 한마디를 안 한 거야.
음,
그래놓고 고기 탄다고 열심히 뒤지르라는 소리밖에 안 한 거야.
음, 음,
그래 불판을 쐬가지고 고기를 다 타보게.
음. 요래, 요래 갖고 드시면 돼.
고기는, 고기는 안, 익, 안 익었는데
음,
불이 세니까는 껍데기는 다 타고 시커미 타보고 안에는 익도 안 하고 있고.
맞아요. 이건 다 익었어요. 드시면.
그래 이제
죄송해요.
내가 웬만하면 이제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
그런 말씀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시정을 하지.
대번 이제 다 다른, 다른 건 내가 그냥 냅두고 이걸 얘기한 거예요. 지금 뭐든지
음, 오늘, 오늘 또 아니 또 저희 집엔 또 이걸 또 더 짜게 해달라는 사람들 많아요 또. 시골은 엄청 짜게 드셔요.
이게 남한 사람하고 있잖아요.
음,
이게 있어. 간을 식당에 이렇게 가보면은 반찬을 딱 먹어보면 압니다.
음,
젊은 층에서 식당 그 음식을 해 나온 데는
달아요.
싱거워.
싱거워.
그리고 식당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이 나이가 많으면은 짜.
자, 제가 나이가 많습니다. <laughs>